오늘도 뽑기 하러 왔습니다. 오늘은 그남자가 뽑는법. 옆에 김분바이님 남편이신 <laughs> 남봉바이님이 나와 계십니다. 깜짝 놀라셨어요.
<laughs> 예.
네, 우리 아침에 만나가지고 연습했잖아요.
아,
아, 근데 너무 힘들었어요.
예, 예. 아, 그러게요.
<laughs> 네, 네, 인사 한번 해주시죠.
겁을 많이 먹었습니다, 지금. 예, 안녕하세요. 남봉바입니다.
네, 저도 초보지만 남봉바이님도 어때요?
아유, 이게 진짜 갓 태어난 느낌이에요.
쉽진 않죠. 자, 그러면 많이 보셨으니까 스마일은 탑이 다예요.
예, 예.
탑 쌓는 데까지만 가시면 되니까 한번 가보실까요?
예. 그러니까요. 예. 자, 예, 예.
많이 보셨죠? 탑 쌓는 거?
한번 실전에서는 어떤 실력을 보일 수 있는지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그러시죠.
예.
우리 초보들에게도 꿈과 희망을 줄 수 있다고.
예. 그렇죠. 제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한번. 좋습니다. 가보시죠.
자,
자, 그러면 과연 남봉바이님은 탑을 어떻게 만드실지.
그러면,
이거 어제 연습 한번 해보셨잖아요. 오, 잘 잡았다.
예. 이게 연습이라기보단 그냥 갖다 놓는?
아, 그렇죠.
자, 예, 예.
아, 어때요? 처음 딱 첫 타의 느낌. 자, 됐다! 와, 됐다!
자, 어제 연습이 오늘의 열매가 됐습니다.
됐다! 야, 됐다! <laughs> 됐어요.
예. <laughs>
야, 두 달 만에 탑 됐다. 3단 탑.
근데 이거 말 많이 하면 이것도,
그러니까, 리터치! 야, 됐다! 야! 지금 센터에, 야, 큰일 났다.
아, 그냥 할게요.
이거 여우 형 아직 안 가는데.
<laughs> 안 가셨어요?
<laughs> 예.
아, 큰일 났네.
이제는 탑은 됐고, 야.
<laughs> 자, 그러면 우선 하나는 먹어보고, 예, 그렇죠.
그쵸. 이거 유리해서 잡아야 돼요. 그리고 저도 이거 어제 여우 형한테 배운 게 하나 있는데, 와, 이거 꼈다!
예.
이거 잡았어. 청테이프 잡았어. 와, 미쳤다. 이거 나왔다, 나왔다. 이거 리터치 안 해도 돼. 운전만 하면 먹었다, 이거.
잘 됐다고 그러시더니.
아! 야! 너무 많이 돼. 어떻게 된 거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아, 이거 너무, 너무 자만한 것 같아요. 마음이 이게 좀 진지하게 해야 되는데, 아, 이게, 아, 그래도 여기 진짜 장난 아니네.
예. 아, 야, 이거 장난 아니다, 진짜. 그러니까 너무 올라왔다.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 이게 진짜 어떻게 된 거지, 이거. 이 기계에서 어제 하신 그 기계 맞죠?
예, 예.
발 돌리기 살살, 살살. 그렇죠? 발만 돌리면 끝나요, 이제. 살살 하고, 시간은 10초 남고 충분해요. 네, 됐습니다, 이제. 이제 한번 내려있는 게 나아요. 강제로 먹으려고 하다가 또 못 먹을 수도 있으니까.
예.
됐다! 야, 지금 라이브 켜도 될 뻔했네.
야, 그러게요.
6타 지났어요.
우리.
<laughs> 김분마이님 좋아하시겠네.
<laughs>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이거? 이건 더 좋아, 어떻게 지금. 아, 옆에 김대원님 하고 계신데, <laughs> 어때요?
예.
이렇게 열쇠를 6타 만에 탑 쌓고 뽑아보신 적이 있었나요?
아유, 이게 이런 적이 아이고, 아이고.
아, 근데 탑이 무너져 버렸네. 아, 그게 끝까지 가시지 그러셨어요. 그냥, 예.
그러게요. 아, 옆에 그거 좀 끼워 놓으려고 그랬는데, 예.
아, 끼워가지고,
근데 어떻게 실전에서 제가 좀 잘 되는 느낌이 듭니다.
아, 그러게요. 아,
이거가,
이것도 사실은 힘이 좋을 때는, 예, 찍고 올라갈 수 있으니까.
예, 한번 가볼게요. 예. 이 기계가 힘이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laughs> 되게 좋네, 이거.
예.
이거는 연습을 저도 안 해봤어요.
예.
이거 어떡하지요?
그래서 이거 가면서 이렇게 세팅을,
큰일 났네, 이거. 이거, 예. 야, 이게 여기까지는 저 사다리탑 기다란 탑으로 먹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요거까지는 제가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고요. 아, 예,
아, 남봉바이 님도 리터치를 많이 쓰시네요.
예. 아, 그런가요?
스마일은, 예, 집에 좀 보내주면 좋대요.
예, 예. 아,
아, 이게 바디 뼈를 찔렀다. 뼈를 찔렀다. 참, 아, 안 걸렸다. 이게 리터치가 안 하면 가운데로, 오! 올라가네. 이야,
이렇더라니까요?
이게 말이 돼. 아, 발빼기. 야, 이거, 안 되면, 뽑기 좀 해보셨는데요?
아, 많이 봤죠? 영상을.
이거 봐서 되는 실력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남봉바이님, 초보 아닌 것 같은데?
이,
아, 괜찮을 거예요. 지금 줄이 꼬일 뻔했는데, 다행히. 발 하나 빼기가 힘들어요, 그게. 조심조심. 3단 탑 무너지면 절대 안 돼요. 이거 왕구렁이님이 좋아하시는 기술인데. 자, 시간은 19초. 아직 충분해요. 네, 맞춰놓고. 잘하신다. 야, 초보 아니신데?
아유.
남봉바이님 잘하시는데.
<laughs>
잡았다. 잡았다! 힘이 있으니까, 운전!
남자의, 예!
야, 지금 몇 회요, 지금?
자, <laughs>
14타
24타 중에 이제, 예.
넣었으니까, 9타 남았으니까, 15타 썼나요?
자, 그러면 이제 천천히 한번 또 가볼게요.
야, 이거 큰일 났네.
야.
와. 여기도 축제인가요? 김대원님, 저 어떠세요? 실황이? 예. 남봉바이님은 잘하셔. 그냥 기계도 해자인데 사람도 해자야. <laughs> 나는 사람이 안 좋은데. 야, 이거 잘만 하면 인생 영상 나오겠어요.
아, 이거, 아, <laughs> 그러게요.
예. 아, 여기 사장님 오셨는데 조금 이따 하면 어떡해.
<laughs> 시켰다 할까요?
사장님 화나신 것 같아요. 초보라고 해가지고 입장 문 열어주셨는데, 저는 네가 초보 맞냐? 막 그러면서.
<laughs> 수상했다! 막 그냥. 와, 이거 잘 적었다, 이거. 반대로 오면 대박인데. 야, 이쪽으로, 유리 쪽으로 넘어왔으면 대박이었는데. 이거, 김분바이님 이런 거 안 좋아하세요?
이쪽으로 끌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스트라이프 타월? 카카오 프렌즈?
아, 이거 좋아하죠?
예, 이런 것도 낼름낼름 드셔도 괜찮아요.
낼름 먹어야 되는데요?
예, 이거 스트라이프 되게 이쁘더라고요.
예. 그러게요.
김분바이님이 딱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넓게 잘 잡았고요.
실용주의자라.
예. 아, 어려운 표현인데. <laughs> 실용주의자, 이런 <laughs> 고급 단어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아, 부럽습니다. 실력도 좋고. 제 생각에는 요거 딱 잡고 유리 쪽으로 한번 갖고 와서 괜찮아요.
예. 아, 맞다.
예, 그래서 사실은 요거 좋아하자고 <laughs> 에, 이거 뜻이 있었어요.
어차피, 응. <laughs> 아, 그렇게 깊은 뜻이 또. <laughs> 예.
유리에서 잡으면 지금 힘을 받기 때문에 놓는 구멍만 피하고 유리에서 잡으면, 자, 한번 지켜볼까요?
아, 그러네요. 이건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야, 예, 이거 데리고 왔다 또. 와, 김분바이님이 좋아하는 <laughs> 스트라이프.
야,
와, 위쪽으로 좀 올릴게요. 사장님은 담배를 피우고 계시고요. 아, 이걸로 기역자 들어가나요? 아, 이거는 예, 탑만 조심해서, 그렇죠.
이건가요?
기역자가 완전히 들어가줘야 돼요.
어,
예. 안 되면 4초 내려야 돼요, 이제.
예.
탑 무너지면, 이거 힘이 좋으니까 여기는, 야, 기역자가 안 돼도 들어가요. 남자의 운전 가는 거예요. 자!
아,
<laughs> 이번에는, 야, 열쇠.
이번에는 요거를,
이게 두 번째 대장이에요. 이 집의 두 번째 대장.
예, 예.
베스 나왔다. 아이, 빠졌다.
예.
왔고요, 이제 유리 쪽으로 왔어요. 어때요, 남봉바이님?
아우, 여기 여우형 남는 거 있을까 모르겠어요.
그러니까요. 아이, 진짜 여기 올 거 그랬어요.
<laughs>
딴 데 가서 또 잘 잡았네. 꼈네. 야, 이거 너무 미안해지는데, 이거. 아이, 초본지 알고 모셔왔는데, 나보다 더 잘하잖아. 이러면 우리 모임 못 만드는데. 아, 이렇게 24타가 끝났는데, 탑 쌓고, 알 2개 뽑고, 스트라이프 하나 뽑고, 그리고 올라갔어요.
자,
근데 중탑도 있어가지고 안 떨어져. 야, 이거 뭐, 하는 되는 대로 되네요. 생각대로 티? 아, 예, 생각대로 다 돼. 이거 원래 썸네일 제목이 나도 초보다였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시간은 3초 내려갑니다. 타수 버려야 돼요. 예, 버려야 돼요. 저의 역할이죠. 이 시간 봐주는 거. 자, 과연 남봉바이님은 발을 어떻게 빼실 수 있을지. 발 돌리기, 눕혔고요. 이제 살 한번 돌려보시죠, 뒤쪽으로. 살살살 넘어오나요? 넘어오나요? 13초, 12초. 시간은 충분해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자, 이제 내려야 돼요. 4초 내려야 돼요. 내려야 돼요.
자, 과연 가운데 발을 못 빼고 계세요. 발이 너무 좋으니까, 집게가 너무 좋으니까 다 살살살살 돌려가지고.
아하, 예, 그러게요. 이게, 또 타이에,
네, 타이에 시간은 충분하니까요. 더 돌아와야 돼요. 이 정도 된 것 같아요. 이제 된 것 같아요. 됐다. 이제 뒤쪽, 우리 쪽으로 집게를 좀 끌고 와가지고 됐어요. 이제 됐어요. 이제 거기다 내리면 돼요. 이제 무조건 되죠, 이건. 이야, 3개 먹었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사장님 화나셨다, 이거.
밑에 있는,
이제 쟤를 뽑으려면 걷어내야 돼요.
아, 그래야겠네.
예, 이런 애들을 다 뽑아야 돼요. 예.
이런 애들은 옆으로 좀 치워보, 아이고, 아이고.
예, 이런 애들 뽑아야 돼요. 자, 남봉바이 님도 보니까 발 돌리기, 탑 쌓기.
예, 영상 많이 봤습니다.
야, 되게 잘하신다.
<laughs>
같은 초보인 줄 알았더니 아니야. 일단 항상 스마일은 유리 쪽에서, 우리 유리 쪽에서 잡아줘야 돼요.
예, 예.
놓는 구간을 피하는 게 가장 관건인 것 같아요. 좀 해서 유리로 리터치. 그렇죠. 리터치도 잘하시고. 응? 아, 이거 안 뽑으시고 또 바로 가시는 건가요?
요거요?
예, 꼭, 요 세 개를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예, 그거 안, 아니, 안 하셔도 돼요. 그거 뭐, 마음대로 하셔도 되는데, 예, 예, 빼놓고,
요거를 한번 제가 이쪽으로, 예, 옆탑이 없어서.
또 잘 잡네. 잡는 힘이 너무 좋은데?
그러니까요. 요거를 옆으로 좀 빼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한 방에 지금 메인 가시려고 하시는 거죠? 저, R 4번.
예. 요거 힘이 워낙 좋아가지고 한번, 아니요, 뺄라고.
자, 일단은, 옆치기로? 아, 앞쪽으로?
예, 뺄라고.
리터치로?
봐봐요. 이렇게 힘이 좋아요.
와. 설마 옆치기 올라가나요? 아, 야, 왔네.
여기까지 와도, 예.
진짜네. 안 뽑고도 뺐네.
그러게요.
야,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 이거. 사장님, 담배 피고 있으면 아직 안 끝났어.
하셨어요? 담배 피우고 계세요? <laughs>
좀 이따. 저 올라가는 거 아니야? 아, 저 밑에 필름통이 껴가지고.
이거 뭐야? 아, 왔어요.
하지만 왔어요. 완전 포지션이다, 이거. <laughs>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이거를,
과연, 어떻게 잡으실지. 아, 이거 아깝다. 아니, 근데, 안 껴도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아, 뭐, 낄라 그랬어.
굳이 낄 필요도 없어. <laughs> 다시 오셨다. 레시피 드시고 계시고요, 사장님은.
네.
저희 레시피 먹을 자격이 없는 것 같습니다. 손님 먹어야겠습니다.
아직 게임은 안 끝났으니까 좀 이따 드시고 계셔보세요. 아직은 몰라요. 게임 몰라요. 뽑기 몰라요. 이거 옆에 친구들, 가드들. 얘가 지금, 사장님을 지켜주고 있어요. 자, 이렇게 36다가 끝났고요. 남봉바이님은 마지막 끝판대장을 끄집어내셨어요. 자, 과연 어떻게 갈 것이냐?
자, 이거를,
레슬링 사치였어.
<laughs> 아니에요. 아직 안 끝났어요, 아직. 그렇죠. 저 이거 말씀드리려고 했어요.
예, 요게 방해를 너무 하는 것 같아서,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옆으로 빠뜨리게.
얘를 먼저 뽑아버리든가, 아니면 치워가지고, 이거는, 올라와 버렸네. 이거 올라와 버렸네.
이게 뭐죠?
이거는 김분바이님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방향제네.
예.
우리 김분바이님이 좋아할 것 같아서 이거는 뽑고 가겠습니다.
그렇죠. 뽑고 가시죠. 자, 과연 어떻게 뽑아내실지. 야, 이 됐다. 아유, 안 됐다.
아이고, 아,
아, 뽑기 몰라요. 아, 뽑기 몰라요. 다 나온 것 같았는데. 김분바이님, 저게 뭘까? 방향제 어디다 놓지? 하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떨어졌어요. 아. 하지만 메인이 올라간다는 거. 야, 아, 와, 이거.
아이고, 다시 해야 되겠네.
사장이 지금, 이거를, 과연?
<laughs>
근데 이 힘을 받기 때문에 부담이 없어. 다시 이제 포지션에 왔고요. 야, 이거. 야, 꼈다! 꼈다! 뒤 잡았어요, 지금. 야.
수돗물 먹어야겠어.
아이고, 아이고.
이번에 떨어지는데 어떻게 떨어뜨리느냐도 실력인 것 같아요.
아,
아니, 아, 진짜, 예, 아니, 힘을 받기 때문에.
다시 와야 되겠네. 네.
와, 또 끼나, 또 끼나? 아, 와, 이거 뭐지? 옆치기? 원래대로 하면 요 펭귄이, 예, 얘를 먼저 빼고 그 공간을, 예, 얘를 빼가지고 공간을 확보해 주는 게 좋아요.
그러게요. 얘를 빼야겠네. 아, 제가 너무 흥분한 나머지,
아, 제 생각은
아니, 흥분을,
네.
요거를 먼저 없애는 게.
아, 거기. 아, 아니에요. 어제 저 보셨잖아요. <laughs> 힘 좋아가지고, 여기 괜찮아. 됐다! 김분바이님! 다시 올렸어요, 남봉바이님이. 이제 어떻게 뽑을지. 한타로 그냥 뽑아도 돼요. 뭐, 굳이, 하나 놓고 돌리기.
네. 네.
아, 이거 무조건 먹죠, 그러면. 집게를 한번 내려주시면, 안 됐다. 이런 먹는 거예요. 자, 이렇게, 예.
자,
이제 마지막 4번 도전.
이제, 요게,
라이브 했어야 되는데, 김분바이님 막 까르르 까르르 막, 아유, 아, 그러니까요.
아, 그러게요. 이거 되게, 물개 소리 났을 텐데요.
아, 아쉽네. 제가 뭘 했어요. 라이브 해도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게요.
예.
아.
또 책임전가 하는 건가요? <laughs> 고세 친해졌다고. <laughs> 거세 친해졌다고. 아. 자, 과연 아까 여우 형이 얘기한 게, 아, 여기 사장님이 얘기, 요거를 돌리라는 건데, 저는 안 돌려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어때요?
예. 예. 아, 그러네요. 힘이 좋아서 저도 이제 아까 전에 얘기가 방해를 하지 않아서 계속 올릴 때마다, 예.
남봉바이? 예. 그렇죠. 스르륵 타고 올라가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예.
한번, 그냥 한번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요 타까지는.
베스트다, 베스트. 잡혔다! 아, 왼쪽이 약간 얇긴 한데, 이거 봐요. 올라가잖아. 리터치. 이거 봐요, 사장님. 이제 발 빼야 돼요, 이제.
옆에 거 신경 쓰시다가 딱 왔어.
발. 발 뺐습니다. 기역자냐, 두 발이냐. 두 발각인데? 두 발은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비탑. 한 발 놓고, 시간 8초, 기역자로 가네요. 네, 기역자는 밑에 안 조심해도 돼요. 하지만, 깊이가, 아, 먹었네.
아, 샤.
이렇게 클리어를 하셨네요.
클리어.
아, 큰일 났다. 아, 됐다, 됐다. 야, 영타고 끝났어요.
끝났네, 끝났네. 어이.
좀 꽉 찼어.
야, 이거 참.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이거 라이브 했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야, 이거. 오늘은 이 영상이네요. 나도 초보단데, 아, 진짜 초보 맞나? 뭐죠, 이거.
아, 진짜 힘 너무 좋아요, 이게.
자, 이렇게 해서 36타, 48타에 한번 보시죠.
야, 클리어 했습니다.
탈탈이.
예.
야, 홈바이님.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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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이것도 기술이 있어야 돼요.
아, 그래요?
아, 이거 제가 빼드릴게요.
예, 예, 차라리 제가 민폐를.
아, 사장님 빼주는 게. 예, 이거 원래 우리 같은 고수들은 막 손으로 밀어서 빼는데,
요거는, 네, 꽉 찼어요.
예.
아, 사장님의 배려가 또, 야, 이거는, 야, 남봉바이님 이렇게 뽑아본 적이 언제였죠?
너무 많이 들어있어서 이거는 빼드려야 돼.
한 7, 8년 되는 것 같아요.
7, 8년 전에.
<laughs>
아, 나도 전성기는 있었다. <laughs> 나도 있었다. 나 무시하지 마라.
아니, 제가 뽑은 게 맞아요?
아, 이거 지금 남봉바이님이 이 좋은 게 지금 이벤트 중이라 전 여기서 몇 점 없었는데 10만원 상품권 획득했어요.
<laughs> 아, 나, 야.
그쵸, 사장님? 저 20점의 상품권 획득했잖아요.
네? 그쵸, 예, 예.
남봉바이님도 가능하세요.
당첨되셨죠.
아, 그런 거예요?
네. 이렇게 뽑으셨고요. 요 라인은
많이 뽑으면 많이 뽑을수록 이게 확률이 올라가니까.
네.
그렇죠. 이게 고기 구먹고 뭐 이 라인으로.
어휴, 다들 제가 좋아하는 것만 있어요.
네. 그러니까요.
<laughs> 예.
아무튼 이거 아쉽네요. 라이브 못한 건 아쉽지만 요 상품이 좋으니까 4, 7, 17, 20.
아유, 정말요. 예.
요 라인이었어요. 4, 7 고데기.
예. 7, 17,
와, 이거 남봉바이님 좋아하시겠네. 이거 그리고 뭐였죠?
17, 20.
17, 20. 20은 어딨지?
22?
아, 물건을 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물건을 빼면서 할까요?
아, 예.
딸깍. 아, 하도 오랜만에 손맛을 보니까 딸깍, 고데기, 물결 고데기.
요거는 이제 물결 고데기.
아, 이거 진짜 좋아 보이네.
예, 제가 싸게 뽑아서
싸게 야, 이거 비싼 건데, 이게. 이거는 하이바
싸게 뽑아왔기 때문에 이렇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건 뭐죠?
이게 자전거 헬멧.
헬멧.
자전거 헬멧.
아, 아, 20, 이거 불고기.
오.
이건 왜 열쇠가 없냐?
그리고,
아, 여기다 달렸구나.
4.
야,
야, 이거 매직 셰프 전기 그릴. 빵
이거 정말
우와,
큰 거.
좋아요.
이거 대박이네요.
빵 큰 거.
이거 정말 좋아요.
와, 이거 진짜 좋은 건데, 이거.
와. 20.
축하드리겠습니다.
야, 20번은 불고기 세트. 이거 우리, 이거 김분마이님 좋아하시겠네.
버거. 아, 그러니까요.
그 앞에 있잖아요, 롯데리아.
이야.
야, 알차게 뽑으셨네.
야.
흐뭇하네요. 제가 역시 다른 데 가서 싸게 뽑아와야겠어.
야, 그러니까요.
저는 같이 다 있어요. 자, 그러면 오늘 탈탈 털고, 다 털고, 아, 여기는 지금 전투 중이시고. 어때요? 소감 한번 해주셔야죠, 말씀.
아유, 이게 얼마 만에 느껴본 희열인지 모르겠습니다. 아유, 항상 그냥 터지기만 하다가 오늘 또 여우 형님 또 가게 와서 또 이런 기쁨을 또 맛보고 가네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요.
아, 저 오해 없으시기 바랄게요.
예.
이거, 저 뭐냐, 일부러 이렇게 해드린 거 아니고, 원래 이런 세팅입니다.
진짜 확실히 해주셔야 돼요. 맞습니다.
예, 그거는, 예, 진실인
오해 없으시기 바랄게요.
그러니까요.
것 같고요.
솔직히 남봉바이님하고 별로 안 친하시잖아요.
예.
아, 저 별로 안 친해요.
누구세요? <laughs>
<laughs> 아, 구독도 안 하셨어요.
이게 좀
<laughs>
아, 즐겁게, 덕분에 아주 즐겁게 게임한 것 같고요.
예.
네, 의심되시는 분들은 오십시오.
직접 와보시면
오셔서
오셔서
돼요. 예.
확인하시면 돼요.
겪어보십시오.
예.
네.
아유.
이분이, 아, 그래요.
댓글에 이상한 댓글 남기지 말고.
예.
<laughs> 아, 좋아하시네요.
저는 그런 거 좋아해요. 이상한데. 네, 좋아요.
약간 그런 쪽이시구나.
그래요.
<laughs>
자, 그러면 이렇게 됐으니까, 김분바이님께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예. 예, 김분마이님. 제가 이렇게 싸게 항상 뽑아오는 거를 이제 직접 눈으로 보셨으니까, 의심하지 마시고, 예.
보셨어. 그러니까, 고수야. 내가 보니까 고수야.
오늘도, 살림 한가득 가지고 갈게요.
한 가득 했어요.
네.
그리고 보너스로 햄버거 2개.
야, 다 김분마이님 거만 뽑으셨네.
그러게요.
김분바이님 거.
예, 오붓하게 또 햄버거까지.
그래요.
<laughs>
아무튼 뭐, 잘
데이트 지금 20.
예.
뽑으셔가지고 즐겁고요. 사장님도 어디 흐뭇하시죠?
아니, 흐뭇하진 않아요.
<laughs> 눈빛을 안 돼.
아, 또 어디서 또 싸게 뽑아갖고 하려나, 걱정입니다.
그러니까 눈빛을 안 돼. 아무튼 오늘 즐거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